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드디어 스토브리그의 가장 뜨거운 감자라고 부를만한 FA 영입 쟁탈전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많은 팬들께서 올 시즌만큼은 구단 연봉 다이어트를 통해 루키급 선수들에게 기회를 최대한 주어가면서 자생을 하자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총 15명의 대거 방출 선수들도 그러한 플랜의 일환이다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육성이라고 하는 부분도 1년에서 2년 내에 성과가 바로 나올 확률은 또 극히 드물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사실 이번 FA 시장에서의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FA 시장은 참전을 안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저 또한 바라봤습니다만, 최근 나오는 뉴스들이나 롯데자이언츠 기조를 보면 상식적인 선에서 FA 오퍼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게 확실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이 영입전에 대한 리스트는 누가 있을까? 저 또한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역시 이번 시장에서의 가장 러브콜이 기대되는 구단은 두산 베어스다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이미 OSEN에서 발표가 된 것처럼 좌타거포 오재일의 경우는 삼성에서 제의가 들어온 것으로 보이고, 이 밖에도 연합뉴스 보도자료를 참고해서 살펴보면 두산의 이루수 최주환은 수도권 A 구단의 영입 후보 1순위로 떠올랐다라고 하는데, 아마 이 부분은 대략 시장이 돌아가는 상황으로 봐서는 SK 와이번스가 아닌가라고 보고요. 이 밖에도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을 했던 B, C 구단이라고 하는 것은 KT 위즈와 키움 히어로즈로 추정, 더불어 지방의 D와 E 구단은 오재일과 허경민 선수를 영입 대상으로 분류했다라고 발표했는데, 이 부분에서 D는 앞서 말씀을 드린 삼성이 오재일 선수를, 그리고 E는 기아 타이거즈가 허경민 선수의 영입전에 참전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나아가 두산 출신의 외야수 정수빈 선수는 지방 F 구단이 노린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제 생각이 F라는 지방 구단이 바로 롯데자이언츠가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는 바인데요. 올 시즌 민병헌 선수의 부진을 통해 전력의 상수로 전망을 했던 전력이 변수가 되어서 내야의 센터 중심을 딕슨 마차도 선수를 필두로 안치홍, 외야에 정훈 선수가 어느 정도 선방을 해줬는데, 역시 외야 쪽에서는 수비력만 놓고 봤을 때 인플레이 타구라던가 펜스 플레이 등 여러가지로 좀 아쉬웠단 말이죠. 하지만 연봉만 무려 12억 원 이상 받아가는 민병헌 선수를 계륵으로 돌리기는 만무하고, 만약 정수빈 선수가 롯데로 영입될 경우 민병헌 선수는 두산 시절처럼 다시 레프트로 옮길 가능성이 다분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민병헌 선수가 두산 시절부터 체력이 좋은 선수로 분류가 되었던 선수도 아니고 고질적으로 허리라던가 햄스트링 쪽이 좋지 못한 선수라 수비 포지션을 레프트로 옮기면 타격에서도 조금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히 FA 영입전이라 조금 말씀드리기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나아가 그렇게 되면 기존에 레프트를 보던 전준우 선수는 자연스럽게 지난 시즌을 열심히 준비를 했던 1루수로 다시 테스트를 받거나 지명타자로 자리를 옮겨야 하는 상황도 벌어질 수는 있겠는데, 어찌됐든 팀이 더 강해지려면 전준우 선수가 내야나 지명타자로 옮겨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앞선 1년 동안 수없이 많이 다루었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만약 롯데가 정수빈 선수 영입전에 참전을 할 경우 정수빈 선수는 A등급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지난 FA 제도와 마찬가지로 이 선수의 연봉의 2배인 6억 8천만 원을 두산에 지급하며 보상 선수도 20인 보호선수 외 한 명을 내줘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구단의 재정 상태를 보면 보호선수를 받지 않고 연봉의 300%인 10억 2천만 원을 받으려고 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LG 트윈스 좌완 차우찬 선수는 좌완 갈증이 있는 G구단이 관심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롯데인 것 같기도 하고 한화나 NC 중 한 팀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되는데, 차우찬 선수는 참고로 FA 재자격 선수로 올 시즌 연봉 10억 원에 25인 보호선수 외 한 명을 내주거나 보상선수 없이 연봉의 2배인 20억 원을 보상하는 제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찌됐든 롯데자이언츠가 이번 스토브리그 시장에 관심을 두고 있는 만큼 영입이 성사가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우선 돌아가는 시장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현재까지 두산의 좌타 외야수 정수빈 선수와 LG 트윈스 좌투 차우찬 선수 정도가 참전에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아닌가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번 FA 시장과 관련해서 우리 GIANT6 구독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후 돌아가는 FA 시장의 상황 역시도 GIANT6 채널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